안녕하세요. 오늘 언박싱할 제품은 프롬더네일의 백투더 8090 컬렉션입니다. 외관부터가 이름에 알맞게 8, 90년대 롤러장에서 인기 있을 법한 카세트 모양으로 되게 재미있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칼라는 총 12가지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내장되어 있는 판에는 유광과 무광으로 나눠서 디피할 수 있도록 칸도 나뉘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 카세트 모양이 돼요. 되게 재밌죠? <laughs> 이번 컬렉션은 구성이며 디자인이며 되게 세심하게 신경 써서 만드신 게 느껴져요. 이것도 역시나 뒤쪽에 세워놓을 수 있게 지지대가 이렇게 있고요. 또한 요새 많은 매니아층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도 한번 사봤는데요. 얼른 언박싱을 하면서 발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go go! 첫 번째 컬러는 67번 컬러이고요. 바로 발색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점도 먼저 보여드릴게요. 점도는 요 정도의 점도. 되게 점도가 있어 보이는 느낌이에요. 와, 여러분들 one coat에 이 정도 발색이면 너무 센 거 아니에요? 처음부터? <laughs> 이 색상은 청보랏빛 느낌이 나는데요. 조금 채도가 낮은 청보라빛 느낌이에요. 화면으로는 조금 더 진하게 나오는데 이 정도 진함은 아니고요. 조금 더 밝은 느낌의 색상입니다. 큐어하고 올게요. 두 번째 색상은 당근 색상인데요. 채도가 낮은 당근 색상이고요. 어떻게 보면 진흙? 찰흙? 아니야. 점토! 점토 느낌의 색상이에요. 찜질방 벽에 있는 색상? 찜질방복 같은 색상. 네, 발색 한번 해볼게요. 되게 양을 적게 했는데도 이 정도 발색이면 진짜 말이 필요 없는데요. self leveling도 엄청 좋은 것 같아요. 큐어하고 올게요. 그 다음 색상은 갈색과 회색이 섞인 느낌?
이 색상은 고동색에서 회색이 조금 섞인 느낌? 그리고 또 채도가 낮은 느낌이에요. 어떤 느낌인지 아실라나? 화면으로 보이는 것보다는 다 채도가 낮고 조금씩 밝아요. 큐어하고 오겠습니다. 이 색상은 흔히 우리가 쓰는 회색의 색상입니다. 가을 회색. 큐어하고 올게요. 여러분들 반전 색상이 나왔습니다. 올리브 색상이에요. 여기서 또 궁금하죠? 제가 갖고 있는 진짜 올리브랑 색깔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 정도 차이예요. 거의 차이가 없는데요? 그쵸? 그냥 조금 더 다른 점은 여기 진짜 올리브가 색깔이 조금 더 짙어요. 발색이 조금 더 꾸덕한 느낌? 그 정도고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이 색상도 큐어하고 오겠습니다. 이거는 왠지 벽돌색일 것 같아요. 역시 딱 벽돌색이 나왔죠? 벽돌색인데 약간 적색이 들어간 벽돌색 있잖아요. 그 느낌이에요. 일단 이 친구도 큐어하고 오겠습니다. 근데 이 젤이 되게 좋은 점이 저는 일단 브러쉬가 되게 길어야 되고 이 모도 되게 텐션감이 있게 부드럽고요. 그리고 일단은 잘 펴져요. 얇게 잘 펴지고 볼도 되게 잘 떠지는 거 보이시죠? 이 젤의 장점은 브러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너무 부드럽게 잘 발려서 역시 열리라는 프롬더네일입니다. 다음 머스타드 색상을 한번 발라볼게요. 요거는 병 색깔이랑 똑같네요. 약간 머스타드 느낌에서 연두 느낌이 한두 방울 들어가져 있는 느낌이에요. 겨자색?
짠! 이 색상도 너무 예쁘죠? 회색에 코코아 느낌이 들어가 있는 건가? 코코아 느낌에 회색이 들어가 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딱 회색이다, 코코아색이다 이게 아니라 두 가지 색상이 섞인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거 발색을 어디서 발라봤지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옛날에 현창 키트 리뷰 영상을 찍었었잖아요. 그 발색, 그 부드러움이에요. 현창 키트는 써봤지만 이 젤은 아직 안 써보신 분들이나 이 젤은 써봤는데 현창 키트가 어떤지 궁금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두 개의 제품이 점도나 이렇게 발림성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큐어하고 올게요. 역시 핑크가 빠질 수가 없죠. 와우. 이 핑크 너무 이쁜데요? 채도가 낮은 핑크지만 예쁜 핑크예요. 저는 핑크가 되게 안 받는 손인데 저한테도 해도 되게 예쁠 법한 핑크 색상이에요. 호불호가 안 갈릴 것 같은 핑크 색상입니다. 큐어하고 올게요. 짠! 이 색상은 그린 색상인데 이것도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밝지는 않아요. 그래서 너무 어두운 딥 그린이 아니라 어느 정도 색감이 보이는 그린 색상이에요. 짠! 제가 이런 색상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아이보리 같으면서도 살색 같고, 살색 같으면서도 코코아색 같고, 코코아색 같으면서도 아이보리색 같은 그런 오묘한 느낌의 컬러입니다. 이 색상은 어느 색상과 매치하든 간에 너무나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색상이에요. 큐어하고 올게요. 짠! 이 색상 너무 예뻐요. 생각 외로. 화면상으로 봤을 때는 거의 짙은 블랙에 가까운 그런 진한 버건디 같은 느낌이 드는데 실제로 보시면 좀 더 밝은 느낌의 보라색입니다. 이것도 역시나 채도가 낮아요. 큐어하고 올게요. 짠! 이렇게 one coat만 큐어하고 나온 상태인데요. One coat만 발색했음에도 불구하고 컬러가 되게 굉장히 잘 나와요. 발색이 엄청 잘 되기 때문에 two coat 해도 이 상태에서 크게 벗어날 것 같진 않거든요. 그래도 빠르게 한번 two coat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짠! 이렇게 유광과 무광을 나눠서 완성을 했는데요. 유광은 two coat top gel을 바르고 무광은 도톰하게 one coat만 한 다음에 top gel을 발랐는데도 one coat이랑 two coat 차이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self leveling이 좋아서 다루기가 쉬웠고요. 점도나 발림성 같은 것도 너무 부드러워서 자주 손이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브러쉬 길이랑 모가 얇아서 너무 좋아요. 추천! 칼라 구성은 가을이랑 겨울에 두루두루 쓸 수 있게끔 옅은 색이랑 진한 색이 골고루 잘 섞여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채도가 낮은 편이에요. 혹시나 이번 겨울 칼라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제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